오, 이천역 넓다. 어디를 가볼까요? 그럴 땐 룰렛을 돌리면 되지롱. 시내권. 그러면은 뭘 먹을지가 제일 중요하지. 하나, 둘, 셋, 촉. 오케이. 가자, 좋았어. 빵이당, 빵이당. 아, 여기네. 가보자. 아, 안녕하세요. 와, 빵 냄새. 우와. 우와. 빵, 대빵 많이 샀다. <laughs> 좋다. 아이고. 아우, 빵 너무 많이 샀나 봐. 자. 너무 많은데? 뭐부터 담아야 되지? 쌀 시폰도 먹고 뭐 먹을까? 아, 뭐부터 먹지? 역시 커피부터. 커피향 좋다. 역시 빵에는 커피지. 이천에 왔으니까 이천 쌀빵을 먹어야겠어. 뭐야, 폭신폭신해. 촉감이 뭐지? 우와, 완전 백설기인데 그냥? 이걸 쌀로 만들었다고? 엄청 부드럽네. 빵이 이럴 수 있나? 나 이거 궁금했어. 아, 맞다. 이거 비건이라 했지? 한 입 떠서. 이게 비건이라고? 너무 맛있는데? 비건 엄청 잘 나온다. 뭘 먹어볼까요? 너다. 일로 와라. 오, 맛있겠다. 바늘. 헉, 뭐야? 안에 왜 이렇게 많이 들어있지? 오, 재료 엄청 많이 들어있어.
너무 맛있다. 식사 대용으로도 먹을 수 있겠다. 약간 짭짤한 걸 먹었으니까 꽈배기. 아, 꽈배기도 진짜 좋아하는데. 결 뭐야? 진짜 쫀득하다. 어떻게 이렇게 쫀득하지? 아, 맞다. 사진을. 약간 아름답게 나오네. 잘 먹었다. 배불러. 오랜만에 당 충전 제대로 했네. 아, 다음에는 오늘 못 먹은 것도 다 먹어봐야겠다. 디저트 좋아. 다음에는 어디로 갈까요? 하나, 둘, 셋.